안녕하세요. 충청남도 영상소식 아나운서 한보선입니다. 여기는 내포신도시에 위치한 수소차 충전소입니다. 충청남도는 친환경 미래에너지로서 수소에너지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수소에너지 산업의 저변을 확대하고 지속가능한 발전을 모색하기 위해 충청남도가 공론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지난 2015년 9월부터 도입돼 이용되고 있는 충남도청의 수소 관용차입니다. 수소차는 일반차와 달리 엔진이 아닌 모터로 가동하기 때문에 조용하며 오염물질 없이 물만 배출하고 미세먼지를 99.9%까지 정화한다는 점에서 궁극의 친환경차로 불리고 있습니다. 충청남도는 수소에너지 정책과 최신 기술 동향을 공유하고 지방정부 차원의 정책 발굴과 발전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국내외 수소에너지 전문가, 기업 및 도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2회 수소에너지 국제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충청남도가 수소경제사회의 첫걸음을 떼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국내외 정부, 학계, 산업계, 시민들이 머리를 맞대고 토론하는 플랫폼을 만들고자 합니다.
이번 포럼은 충남 수소에너지 미래를 말하다를 주제로 각국의 수소에너지 정책과 최근 동향 소개, 지역 차원의 수소에너지 인프라 구축 방안, 수소 연관산업 육성 방안 등에 대해 열띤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日本だけの問題じゃなくて世界の問題で、特に韓国と日本はエネルギーがないんで同じような状況にあります。だから協力して僕はもっともっと進めるべきだと。特に私の意見は若い世代、これから水素が活躍するのはあと30年40年先なんで、その子どもたちを含めたそういう活動が重要じゃないかなと思ってます。
수소 경제사회로의 전환은 앞으로 인류가 함께 해결해야 할 공동 과제인 만큼 이날 포럼에 참석한 도민들도 수소에너지 산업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앞으로 기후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도 새로운 에너지로의 전환은 꼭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일반인들도 널리 이용하기 위해서는 수소 에너지의 인프라가 얼른 조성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수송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충전소 설비가 아직 많이 부족해서 그런 쪽에서 좀 불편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충청남도가 주도를 해서 그런 수소에 관련된 설비들도 많이 이제 확보가 되고 좀 보급이 많이 돼서 이제 친환경적인 에너지가 많이 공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충청남도는 앞으로도 수소 경제사회로의 전환을 선도하며 정부 협력과 국민 공감대 확대를 목표로 새로운 에너지 패러다임을 지속해 나갈 계획입니다.